좋아요, 구독. 십이월 칠일 제십사 차 촛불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영하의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모였는데요. 특히 다음 주에는 공수처법 등 국회 처리가 예정되어 있는 시기인지라 더욱 중요한 집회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검찰개혁 공수처 설치 제십사 차 촛불문화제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런 앞잡이일 때 동상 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학살원인 전두환과 극돌만이들 오공육공의 부귀영화 대물림할 때 잡혀가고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촛불이 만든 민주정부를 지키기 위해 또 조국 장관의 희생으로 일구어낸 검찰개혁의 불씨를 되살리기 위해 참으로 많은 국민들이 모였습니다. 조용히 바라보지만 국민의 여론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민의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검찰 기소권 오남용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인식하고 있고 국민의 칠십일 퍼센트가 연내에 공수처법을 반드시 처리해야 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제 국회가 이런 국민의 여론에 확실한 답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마지막 정기국회가 마비 사태에 놓여 있습니다. 대단히 유감스러운 상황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민생과 경제를 위한 법안들은 하나하나가 국민들에게 소중한 법안들입니다. 하루속히 처리하여 국민이 걱정하는 국회가 아니라 국민을 걱정하는 국회로 돌아와 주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좋아요, 구독.